후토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US 챔피언십 페이탈 4웨이 매치 해서 제이콥 파투, LA 나이트, 데미안 프리스트, 드류 맥킨타이어의 경기. 사실 이 경기는 저는 시작부터 메인 이벤트 경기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정말 메인 이벤트급의 오프닝 경기였다. 진짜 4명이 모두 잘해줬어요. 그냥 한 명 한 명이 활약하고 그 활약할 때 받쳐주는 역할도 선수마다 다 잘해주고 뭐 큰 실수도 없었고 뭐 그냥 실수 자체가 별로 없었죠. 그냥 4명이 모두 잘해서 잘 만든 경기였다. 그래서 시작부터 아주 재밌게 봤고, 저희는 이제 아침 8시에 보다 보니까 좀 피곤하신 분들도 꽤 있을 수 있는데 이 경기가 잠을 딱 깨워주면서 아주 재밌는 경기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그 관중들이 반응이 좋아서 그래서 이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제가 우려했었던 게 이제 이 미국 팬들이 지역마다 다르지만 반응을 잘 안 해주는 지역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세인트 루이스는 어떨지 몰라가지고 우려를 했었는데 다행히 반응이 좋았다. 그래서 시작부터 아주 재밌는 경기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기 결과는 제이콥 파투가 가져갔고요. 그 결과를 가져오는데 솔로 시코아가 도와줬죠. 그리고 뉴 블러드라인의 새로운 멤버가 들어왔습니다. 제프 콥. 그래서 제프 콥이 어떤 선수인가 찾아보니까 1982년생으로 만으로 42이에요. 42세. 그리고 경기 스타일이 파워풀한데 올라운더? 모든 게 다 되는? 파워도 되고 기술 막 submission 공중기도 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아주 경력이 탄탄한, 경험치가 탄탄한 선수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제이콥 파투가 스스로 이 경기를 이기고 싶었는데 솔로 시코아가 어떻게 보면 반강제로 이제 도움을 줌으로써 파투가 이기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솔로 시코아랑 파투랑은 점점 분열각이 나올 것 같고, 그 과정에서 이제 제프 콥이 솔로 시코아를 도와주는 역할로 이렇게 이제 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솔로 시코아는 경기를 되게 잘하는 선수로 거듭나야 돼. 제프 콥이 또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더더욱 긴장을 해야 되죠, 솔로 시코아는. 그래서 저는 제프 콥은 예상을 전혀 못했어요. 저는 항상 질라 파투, 히쿠레오 맨날 그 둘만 얘기했었잖아요. 해가지고 저는 질라 파투가 나오겠거니 언젠가 뉴 블러드라인 멤버로 나오겠거니 이제 예상을 했는데 갑자기 제프 콥이라는 선수가 나와서 얜 누구야? <laughs> 그러면서 봤다. 라이브 때는 그런 식으로 봤고 찾아보니까 다행히 괜찮은 선수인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두 번째, 위민스 인터컨티넨탈 챔피언십 라일라 발키리아 대 베키 린치의 경기. 이 경기는 라일라 발키리아가 방어를 했습니다. 사실 이 경기는 우려를 많이 했어요. 뭐 NXT에서 둘이 뭐 대립을 한번 했기 때문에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경기를 할 수 있겠다. 하지만 뭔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걱정이 됐는데 저는 우려했던 것보다 이 경기 구성이나 운영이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확히는 이 경기를 짠 제작진이 잘 짜준 것 같아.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베키 린치가 완전 어릴 때 육아하는 거랑 지금 좀 컸을 때 육아하는 거랑은 체력 소비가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체력이 올라온 것 같아. 그러니까 전에는 선수 드는 것 자체를 힘들어했는데 그래도 오늘은 그냥 나쁘지 않은 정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베키 린치. 라일라 발키리아는 진짜 잘하더라. 역시 경기력이 그 기본기가 좋다고 하셨잖아요, 조경호 해설위원님이. 그래서 더 유심히 보게 됐는데 정말 아주 잘 레슬링 실력을 갖춘 것 같고, 다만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관심을 끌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다시 말하면은 재미있을 수 있는 그런 매력들을 이제 찾아서 팬들한테 보여줘야 된다. 그래서 관심을 얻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 등장할 때 나오는 그 호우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좀 살려서 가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경기 구성에서, 경기 운영에서 가장 좋았던 부분은 심판이 3단 턴버클이 빠져있는 걸 발견하고 그거를 다시 채우려다가 라일라 발키리아가 못 끝내는, 이제 라일라 발키리아의 커버가 늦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았다고 생각을 해요. 인터컨티넨탈 챔피언십 도미닉 미스테리오 대 펜타 해서 이 둘이 경기를 했는데 역시 이 멕시코 레슬링의 피가 흐르는 두 선수다 보니까 아주 재미있는 경기를 보여줬고, 도미닉이 진짜 갈수록 기대되는 선수로 성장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도미닉은 진짜 쭉쭉쭉 성장하는 것 같아요. 제가 거의 뭐 도미닉 얘기 나올 때마다 항상 칭찬만 한 것 같은데 도미닉이 이렇게까지 잘해줄 줄 몰랐어서 그런지 도미닉이 뭔가를 더 발전할 때마다 너무 보기 좋다고 해야 되나? 가까운 사람도 아닌데 뭔가 제가 뿌듯해요. <laughs> 보면서. 그리고 경기 운영할 때도 기술도 잘 쓰는데 경기 운영도 팬들이 막 야유 보내잖아요. 뭐 거기에 맞게끔 리액션을 해주는 것 자체가 경기 운영도 되게 잘한다고 생각하고, 저는 도미닉 진짜 보면 볼수록 더 빠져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최근에 WWE가 트리플 A, 멕시코 단체 AAA 여 단체랑 같이 이제 협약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들어간 거죠. AA가 트리플 A가 들어갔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펜타가 트리플 A에 가서 막 경기를 할 수도 있고 엘 그란데가 가서 경기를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아주 재밌는 흐름으로 갈 것 같습니다. 하나 아쉬웠던 거는 밸러가 최근에 축출각이 계속 나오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겉돌고 있는 모습, 왕따 당하는 모습, 약간 밸러는 멤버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모습들이 나왔는데 이게 너무 오래가. 스토리 진전이 없어. 오늘도 그냥 밸러가 못 어울리는 그런 표정을 막 지었는데, 아니 이게 한두 번 나온 것도 아니고 이 장면 지금 몇 번째 나온 <laughs> 지금 아, 그리고 경기 결과는 결과 제가 말씀 안 드렸나요? 결과는 도미닉 미스테리오가 방어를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팻 맥아피 대 군터. 사실 앞에 이 세 경기가 너무 재밌게 흘러갔어서 네 번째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습니다. 일단 이거부터 <laughs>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고 경기에서 이긴 선수는 군터였습니다. 그래서 뭐 예상한 대로 군터가 이겼고 저는 이제 군터가 팻 맥아피를 마지막까지 슬리퍼 홀드로 기절시킨 다음에 골드버그가 빡 등장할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전혀 나오지 않았고 전혀 다른 모습, 전혀 생각지도 못한 모습이 나왔어요. 군터가 팻 맥아피한테 야, 너 좀 친다? 약간 <laughs> 너 좀 한다? 이런 식으로 인정해주면서 퇴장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걸 보고 엥? 이게 뭐야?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거 왜냐면 군터가 갑자기 마이클 콜한테 막 시비 걸고 슬리퍼 홀드 걸고 팻 맥아피 공격하고 막 어떻게 보면 진짜 양아치 같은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막 막무가내로 때리는 주변 사람들을. 그 캐릭터가 좀 더 이어져서 진짜 팬들이 무조건 야유를 보내는 그런 악역으로 거듭날 줄 알았는데 갑자기 팻 맥아피를 인정해주는 모습으로 나가버리니까 그 캐릭터가 완전히 무너졌어. 그래서 어? 이거 끝난 건가? 이 캐릭터? 그럼 다음이 뭐야? 이러면서 갑자기 끝나버렸다. 그리고 알고 봤더니 팻 맥아피를 위한 경기였다. 이 경기는 골드버그의 등장을 위한 경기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팻 맥아피가 떠나기 전 마지막 경기로 해서 팬들한테 박수받고 이제 NFL로 이렇게 갈 수 있게끔 자리를 만들어 준 거죠. 그래서 이제 WWE가 팻 맥아피를 엄청 좋아하는구나, 엄청 아끼는구나 라는 거를 이 경기를 통해서 알 수 있었고, 그리고 마지막 메인 이벤트 경기 통합 WWE 챔피언십 존 시나 대 랜디 오튼. 그리고 오늘 백래쉬가 랜디 오튼의 고향 세인트 루이스에서 열렸죠. 일단 경기 결과는 존 시나가 방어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알트루스 형님이 랜디 오튼이 punt kick 하려는 걸 막아서면서 이제 랜디 오튼이 끝낼 수가 없었고, 그 과정에서 이제 존 시나가 로우 블로우까지 이제 날렸고 그 이후에 AA로 이제 마무리를 지었는데, 일단 그 전에 경기 내용을 좀 얘기하자면은 둘이 선악이 바뀐 채로 옛날에 했던 그 경기 운영 그걸 보여줬다. 그래서 뭔가 신선했습니다. 물론 앞에 재미있었던 경기들이 워낙 많았다 보니까 뭔가 다이나믹함은 있지 않았지만 그 옛날에 봤던, 근데 옛날에 봤던 거를 서로 반대로 하고 있는, 존 시나가 그냥 나가버리려고 하는 것도 예전에는 랜디 오튼이 했는데 갑자기 존 시나가 하니까 뭔가 웃겼고, 존 시나가 눈찌르기를 했나요? 뭔가 반칙 기술을 썼는데 랜디 오튼이 바로 반격해서 쓰니까 아, 이 맛이지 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 아무리 봐도 랜디 오튼 악역이 더 익숙해. 그래서 이제 뒤로 갈수록 경기가 좀 과열되면서 더 재밌어졌고, 뭐 심판이 뭐 어김없이 쓰러지면서 랜디 오튼이 승리를 못 가져갔지만 이제 두 번째 심판마저 쓰러졌을 때 스태프들이 막 나왔었잖아요. 근데 그때 이제 랜디 오튼이 RKO 파티를 벌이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시원시원한 이제 간만에 랜디 오튼의 RKO 맛을 제대로 봤고, 뭐 존 시나 방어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존 시나 방어를 예상했다 보니까 크게 놀랍진 않았는데, 존 시나가 마지막에 celebration 할 때 저는 코디 로즈가 나올 줄 알았는데 코디 로즈는 좀 더 생각할 시간을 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나올 것 같고, 오늘 엔딩은 이제 존 시나가 악역으로서 더 부각될 수 있게끔, 그리고 랜디 오튼 고향 팬들에게 더 야유를 받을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진 경기였다. 그래서 뭐 깔끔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뭔가 반전이 딱히 없어서 아쉬웠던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이제 실시간 라이브 때 얘기를 했는데 원래 announcer table이 그냥 부셔졌어야 되는데 안 부셔져서 존 시나가 손으로 밀어서 부셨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랜디 오튼이 존 시나한테 귀에 이렇게 가까이 대가지고 얘기를 했어. 지금 이거 테이블 이거 샷 안 나왔으니까 내가 테이블 갖고 올게. 약간 <laughs> 이렇게 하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announcer table 거기에서 랜디 오튼이 존 시나 일으킬 때 그 장면 한번 보시면은 랜디 오튼이 존 시나의 귀에 대고 뭔가 얘기하는 듯한 그런 모습이 나왔어요. 그러고 나서 랜디 오튼이 이제 테이블 막 찾았거든. 아무래도 그 장면이 중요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역사에 남아야 되는 장면이었기 때문에 랜디 오튼이 어떻게 보면 이제 센스 있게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건 뉴스가 나와봐야 오피셜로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랜디 오튼은 옛날에 했듯이 존 시나한테 그렇게 테이블 샷을 한 건데 이제 옛날 테이블이면 무조건 부셔질 그럴 기술인데 생각지도 못하게 안 부셔진 거지. 전체적으로 백래쉬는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막 야 미쳤다 이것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우려했던 그 Women's 인컨 챔피언십도 나름 재밌게 나왔고, 군터 팻 맥아피가 좀 아쉬울 수 있는데 그래도 뭐 준수했고, 그 경기는 약간 뭐라 해야 돼, 이벤트성이 좀 더 강한 느낌이었어요. <laughs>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군터 대 팻 맥아피 경기는 이벤트성 느낌이 좀 났고 나머지 4경기 재밌었고 반전이 아예 없었고 서프라이즈가 아예 없었던 거는 아쉽다. 그거는 뭐 WWE 보면서 항상 기대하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항상 기대하고 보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은 딱히 없었던 것 같습니다.